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광면 사무소가 위치한 신광면 상읍리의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확 트인 조망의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초중학교와 금융기관, 병원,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신광면사무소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의 근접한 위치이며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해 접근성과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옹벽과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허실 없이 전체 토지를 활용하실 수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지목은 임야와 전으로 되어 있고 전기와 수도, 하수도, 통신이 바로 연결 가능한 조건이 아주 좋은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